일단 첫 번째 테스트예요.
네.
종목 초성 퀴즈예요. 누가 더 많은 주식 종목을 알고 있나?
아, 이거는
를 맞추는.
뭐야? 또, 아,
P O P O P O야, 미안해. 야, 시우야. 네. 백신 관련주에 대해서는 다 알지, 백신 관련주. 이런 건 또 지금 들어가면 늦었거든. 골드만삭스랑 모건스탠리랑 의견이 되게 다른 거 아니야? 요즘에 또 그 저탄소 관련주가 또 뜨고 있어. 이 세계가 더 이상 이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 간과하지 않고 탄소를 줄이는 에너지 자원들이 필요하다. 어? 그래서 그 근데 거기 모건 모건 프리먼하고 레드삭스, 아, 이따가 라이머 형 만나러 가잖아. 대표니까 그래 주식 같은 거 하시겠지? 뭐 거의 상장했나? 상장을 했는데 주식 안 한다는 거 말이 안 되고. 어, 회사 크네. 이 정도면 상장한 거 아닌가? 이야. 어?
아이고, 아, 이거 웬일이에요, 세윤 씨. 예?
아니, 원래 그러고 계세요?
아니, 회사니까.
이거 원래 그러고 계신다고요? 아, 그래요?
아니, <laughs>
<laughs> 회사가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.
아, 진짜? 아이, 브랜뉴뮤직 빌딩 사옥이죠.
이 빌딩 다 브랜드 뮤직이죠? 이거 상장한 회사예요?
아, 아직 상장은 안 했고.
상장이 뭔지 아세요?
예.
유,
<laughs> 아니, 뭐, 여, 아니, 뭐.
주식 하시네.
어, <laughs> 아이, 뭐, 아이.
아. 아, 근데 원래 회사 대표님들은 다 하시지 않으세요?
제가 이렇게 막 여러 가지에 이렇게 막 관심을 두고 이러면 정신이 없는 스타일이라.
아니, 형이 아예 안 하시면 제가 형보다는 그래도 조금 알잖아요.
나는 아예 주식 계좌, 아, 아, 에이치엔엠 알죠?
에이치엠엠 아세요? 에이치엠엠? 에이치엠엠 아세요?
에이치엠엠이요. 엠엠.
에이세컨즈는 아세요?
아이세컨즈 알죠?
알겠습니다.
이 컨텐츠를 하자고 얘기가 들었을 때 딱 두 가지 이유로 그냥 하, 할까 고민을 했던 건데, 첫 번째는 어쨌든 그래도 이런 주식 투자에 관련된 어쨌든 내용들을 조금 알게 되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?
네. 음. 음. 음.
두 번째는 내가 세윤 씨 때문에 내가 너무 좋아해.
왜요? 어, 진짜요?
내가 유세윤한테 투자하고 싶어.
어.
<laughs> 내가.
어.
어, 아, 진짜로. 아, 난 유세윤이 이걸 한다고? 그럼 나 해야겠다. 이런 마음이 되게 컸다니까, 진짜로.
고맙습니다, 형.
아, 진짜.
아, 형. 저도 형이랑 되게 친해지고 싶었던 게 제가 가슴 큰 남자 되게 좋아하거든요.
아, 그러니까. <laughs> 어, 아, 그,
형, 형님, 형님 가슴이 가슴 큰 남자들 왠지 모르게 신뢰가 가.
아, 고마워. 아, 고마워. 어.
오, 막 움직이네요.
아, 그거 좋아한다니까 그냥 또 이런 걸 하게 되네. <laughs> 아, 그러지 말까?
아, 옷 이렇게 입고 그거 하지 마세요. <laughs> 저는 지금 어떠세요?
<laughs>
앞으로의 투자 가치가?
아, 너무 있어.
진짜?
이런 어떤 에스엔에스 시대가 더 가속화될수록 유세윤의 시대가 온다.
어. 헉, 진짜?
어, 난 유세윤이란 주에 투자를 하고 싶어. 아, 진짜로.
오, 잠깐만요. 지금 이 모습 너무 멋있어서 한번 찍어놓을게요.
투자를 하고 싶어.
우와, 우와, 이거 봐.
뭐야? <laughs> 아, 아, 신뢰가 가네.
우와, 진짜 실내 있어 보이죠?
예.
가슴 이만한 사람이 막 이렇게 하니까 실내 있어 보여.
<laughs> 네.
네, 안녕하세요, 팀장님. 저 개그맨 유세윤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 라이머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.
네, 그 저희가 투자 전문가라고 소개를 받아서 혹시 목소리도 크게 가능하신지 궁금해서요.
네네. 잘 안 들리시나요?
종목을 이제 어떤 데 투자를 해야 될지 잘 모르는데.
제가 질문 하나만 드려볼게요.
네.
주식을 하시려는 이유가 뭐죠? 이게 목적에 따라서 차별화될 수 있거든요.
아, 실은 이제 이득을 보고 싶죠. 돈을 조금 벌고 싶은데 주식이 그나마 좀 티 안 나게 버는 것 같아서 이게 그래서 조금 아, 조금 쉬쉬하면서 돈 벌, 가정을 책임지고 있는 가장이기도 하고 또 하나 아이의 아빠니까 아빠로서 조금 불안하지 않는 좀 미래를 물려주고 싶어서 좀 크긴 하거든요.
네. 아, 네. 음,
음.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지금 아- 아이는 아직 없지만 뭐 저희 회사 소속 아티스트들이 어떻게 보면 저의 자식 같은 존재들이기 때문에 어, 그런 회사의 어떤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이 아티스트들한테도 좋은 길잡이가 되면 좋지 않을까, 네, 싶은 생각에 뭐 이렇게 공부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
네. 아, 음.
네.
일단은 제가 여러분들께 주식과 관련돼서 알려드릴 테니까요. 저희
네.
네네.
회사로 좀 오시겠습니까? 오실 수 있으세요?
아, 회사가 어디세요?
어디,
여의도에 있습니다.
아, 역시 여의도
네.
아, 혹시 이쪽으로 오실 수는 없나요?
증권네.
아, 제가 지금 근무 중이라서요.
저 귀찮아서 그러는데. 아, 그러세요?
네, 지금 네, 가긴 어려울 것 같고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아, 아, 예, 뭐 가야죠, 뭐.
저희 가겠습니다.
현 상태를 좀 체크해 보기 위해서 간단한 테스트를 준비했거든요.
음.
네, 일단 첫 번째 테스트예요.
아, 재밌다.
네.
종목 초성 퀴즈예요. 누가 더 많은 주식 종목을 알고 있나를 맞추는, 그래서 먼저 맞추는 분에게 저희가 십 점씩을 드릴게요.
아, 이거는 점수가 쌓이면 뭐가 있나요?
점수가 쌓이면 어떤 뭐 베네핏보다는
음.
어.
음.
그래도 요 컨텐츠를 이제 보는 시청자들에게 어, 명예와
명예.
아, 명예.
오케이.
<laughs>
아, 알겠습니다.
명예.
네, 자, 처음 문제 드리겠습니다. 먼저 맞추시면 돼요.
주식 이름이에요?
네.
정답! 아, 이거는 삼성전자.
아, 아.
아, 네.
아이고, 나, 야, 나 아는 건데.
자꾸, 자꾸 시옷시옷이 다른 게 생각나가지고.
어, 한번.
정답!
어.
넷플릭스.
오, <laughs> 쿠팡.
정답!
오.
맞아요? 어.
어, 카카오.
정답! 아, 아니, 정답 왜 안 외칠 거예요? 알았어, 나, 나도 외칠 거야.
아니, 아니, 아니.
알았어, 그냥 할 거야, 나 그냥 할 거야.
아, 아, 죄송합니다.
뭐야? 더? 아.
P O P O C P O야 미안해.
아, 너. 아, 나 이거 너무 좋아, 진짜.
나한테 투자한다고요?
아, 그러니까. 아, 이거, 이거, 아, 아 모르겠는데, 이거.
이래도? 어, 그래요? 여!
에스엔에스, 아?
페이스북! 테슬라!
맞습니다.
이야. 모더나?
요, 어,
아, 모더나요?
어, 예.
어. 네이버!
야.
어떻게?
오뚜기?
오뚜기?
예.
하이바?
하이브!
하이브가 뭐예요?
빅히트 이름이 사명을 하이브로, 예.
아,
네.
아 이거 형이 제일 좋아하는 주잖아요.
뭐지?
유세윤, 유세윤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건 진짜 모르겠다.
힌트 좀 주세요.
라이머 대표님이 잘 아실 만한 기업이에요.
에스엠!
맞습니다.
아, 에스엠이야?
그 마지막입니다.
화이자!
어. 저희가 보너스 테스트를 마지막으로 한 번만 진행을 해볼게요.
어? 백억? 이거 백억이야?
제가 질문을 딱 드리는 순간 삼 초만 고민해서 하나를 들어주시면 됩니다. 백억짜리는 지금 당장 드릴 수 있어요. 그리고 백 원짜리는 한 달 동안 매일 두 배씩 늘려받을 거예요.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거를 선택하실까요? 자, 하나, 둘, 셋.
줄 것 같아, 한 달 뒤에?
<laughs>
눈앞에 없으면 돈이 아니야.
아, 아, 그것도 막, 와, 가슴, 가슴 깊이 오네, 이게.
준다고 이 사람들이?
근데, 아, <laughs>
이 사람들 줄 것 같아, 한 달 뒤에? 근데 저도 이, 이게 복리잖아요.
들었는데, 예.
네.
아,
복리가 엄, 어마어마하게 불어난다고는 들었는데 백 원이 한, 한 달 뒤에 백, 백억보다 더 커지나?
얼마가 되지? 아, 이거 뭐, 있나?
네. 팔백 원. 안 돼, 안 돼. 백억은 못 넘을 것 같은데?
삼십일
형님은 알려드릴까요?
네, 알려주세요.
네.
네. 백 원을 선택하게 되면 삼십 일 뒤에 약 오백삼십육억, 복리로 계산했을 때 오백삼십육억이.
진짜?
아, 뭔가 그런 느낌이 왔다니까.
와, 복리가 진짜. 아니, 근데 그 정도까지 불어나요?
야,
십만 백만 천만 나는 명품에다 쏟아부어. 멈출 수가 없어. 누가 제발 나 좀 죽여줘. 통장엔 공이 많아.
야.
이거 주겠냐고.
자, 그러면 현명한 아빠가 되기 위해 두 분 모두 주식 투자를 시작해 볼게요. 자, 그 첫 단계가 바로 주식 계좌 개설하는 것이고요. 시드머니는 주식 계좌가 개설되면 입금을 저희가 해드리도록 할게요.
시드머니는 전 이거고
네,
전 이건가요?
형은 맞죠?
어? 계좌 개설 포함 요건 거 같은데.
이건 뭐야?
아, 오케이. 음.
들어왔어요 이제.
아, 들어갔어. 난 저도 좀 들어왔어요.
된 거 같은데? 나 된 거 같아요.
어, 나도 된 거 같은데?
시드머니를 입금해 드릴게요.
나, 예.
그러면 저희 드디어 이제 첫 개설하신 거를 축하드리고 첫 매수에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.
네. 음.
오르고 있는 것 중에 조금 싼 주.
그, 어디, 어디에서 봤어? <laughs> 아니, 그거.
알아서 보세요.
아, 그래? 나는 내가 모르는 거에 그냥 그런다기보다 내가 그래도 잘 알 수 있는 게 엔터주니까.
어, 대구 백화점주는 왜 이렇게 올라?
아, 휠라가 비티에스랑 광고를 찍더니 갑자기 올랐나? 응?
진짜?
음.
이름들이 다 너무 어려워.
아는 업체들도 나오기는 하는데
형은 아는 적 있어요? 하이트론 알아요?
왠지 제약업체 느낌인데 왠지 뭐 푸드 비즈니스 하는 회사 아닐까?
푸드나무. 그건 나도 알겠다.
아, 그래?
오, 솔리드가 지금 오르고 있네요.
아, 그래?
이분들 해체 안 하셨나 봐.
아, 그 소리.
그러면 저는 그나마 이제 제 주위에 조금 주식을 잘하는, 그나마 좀 주식을 하는 장동민이라고, 네, 동민이 형한테 한번 전화를 해봐야겠어.
음. 음. 아, 동민이?
아는 척을 많이 하는데 그래도 나, 나보다 낫지 않을까?
<laughs>
응, 응,
형, 나 주식 뭐 좀 들어가려고 그러는데
응.
뭐 들어가면 좋아? 단타로.
뭐 들어갔냐고?
뭐 들어가면 좋아? 요즘에?
방송이야?
어, 방송에. <laughs> 아, 진짜 정보는 안 주려는 거구나. <laughs> 어, 방송이니까 진짜 정보는 이따가 나중에 카톡으로 줘.
어, 방송이면은, 어, 저기, 그거 휴지 조각을 사.
뭐?
휴지 쪽. 아까 그-
뽀삐? 뽀삐 주식 사면 돼? 어? 뭐, 뭐 사?
그거는, 그거는 근데 지금 장을 보고 해야지. 나도 촬영 중이라서, 촬영 중이니까 내가
아니, 줘, 그냥.
촬영 중이야?
금방, 어, 금방 전화 줄게.
됐어.
어.
뭐, 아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.
나는 일단 에스엠을 샀고, 이게 한 백만 원어치 정도 산 것 같아. 그리고 카카오뱅크를 또 한, 한 일곱 주 정도 샀어.
음, 저는 뭐뭐 들어갔냐면 저 네 개 들어갔어요.
음. 어. 어, 많이 들어갔네.
금호전기, 삼성중공우,
아하. 어.
하이트론, 네이버.
응? 네이버.
계약금을 준다면 얼마로 영입하고 싶은지.
아, 계약금을 세윤 씨가 얼마로 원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요즘의 시장 가치로 보면
저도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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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삼십억 이상은 되지 않을까? 삼십억 이상은 되지 않을까?
삼십억?
아니 뭐 세윤 씨가 그 정도는 되지 않나? 그리고 그, 그 정도 아닌가? 아, 내가 가수만 해서 잘 모르나 봐. <laughs> 에? 아니 그런가?
아니 누구한테 그렇게 많이 주시는 거예요 지금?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대박. 그 정도.
금호전기가 프로 떨어졌고요. 네이버가 떨어졌고요. 하이트론이 프로 떨어졌고요.
하이트론이요?
지금 비웃으신 거예요?